노터데임이 지난주 Stanford를 sweep한 데 이어서 이번 주에는 UC Berkeley를 sweep하면서 팩 트웰브 출신 신입생에게 에이씨씨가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걸 가르칩니다. 일주일 경기를 쉬었던 플로리다 주립대를 상대로 루이빌이 홈에서 winning 시리즈를 가져갔고, Miami가 Boston College 원정에서 삼 승, Duke가 Virginia Tech에게, Wake Forest가 Stanford에게, 노스캐롤라이나가 피츠버그에게 이 승을 거둡니다. 시즌 초반 고전했던 Virginia가 불과 이 주 전까지 ACC 선두였던 Georgia Tech 상대로 winning 시리즈를 가져가면서 ACC 정규 시즌 우승을 위한 싸움은 더욱 혼란스러워졌습니다. 십일 주차 일 위로 올라선 팀은 노스캐롤라이나 주립대, 파워랭킹 이 위를 달리던 클렘슨을 홈 도크필드로 불러와 시리즈를 싹 쓸어버립니다. 공동 이 위 플로리다 주립대, 노스캐롤라이나, Georgia Tech과는 일 점 오 경기 차. 노스캐롤라이나 주립대가 마지막으로 컨퍼런스 정규 시즌을 우승한 건 천구백팔십육 년. 그러나 아홉 경기를 남긴 상황에서 구 위 Virginia와의 승차가 네 경기밖에 나지 않기에 안심할 수 없습니다. 노스캐롤라이나 주립대가 오랜 숙원을 이뤄낼 수 있을까요?